와, 존나 웃기네.
그냥 다른 다른 그냥 그게 약간 각 잡고 되게 좀 피곤한 라인이나 이런 게 원래는 좀 그냥 그냥 그 라이프스타일로 되게 좋은 그런 그냥 하이파이적인
그때 내가 이거 사려고 했는데.
열두 시에 보면은 사람이 밀려 있어.
오늘 뉴뉴에서 사온 요거 키링. 키링 귀엽지 않나요? 저만 귀엽나요? <laughs> 가방에 달려고 샀습니다. 가격은 육천오백 원. 좀 딴 데보단 싸요. 그리고 귀걸이도 고르긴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, 요거 약간 특이한 건데 네모난 네모로 돼 있어서 특이해서 사봤습니다. 근데 가격도 싸요. 삼천오백 원이에요. 검정색인데 링으로 돼 있는데 링으로 돼 있어서 요거는 좀 비싸네요. 사천 원. 그래도 싼 편이죠. 그리고 제가 피어싱을 하는데 피어싱도 정말 싸더라고요. 피어싱 사는 거 좀 비, 비싸거든요. 근데 요거 너무 이거 귀여운 친구, 요거 천오백 원 발바닥. 그리고 요거 그냥 네잎클로버 같은 그런 느낌의 요거 이천오백 원. 그리고 요것도 검정색인데 제가 검정색을 좀 좋아해가지고 검정색 피어싱, 세모난 피어싱이고 요것도 이천오백 원입니다. 좀 싼 것 같아요. 여기가 도매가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쇼핑을 마쳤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한 명.
치즈야, 치즈 너 왜 여기 있어? 응? 치즈, 치즈, 치즈 잘 있었어? 치즈 광합성 하는 거야? 치즈야, 광합성 하는 거야? 아이 귀여워. 치즈야, 너 진짜 오랜만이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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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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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귀여워. 치즈야. 다리 뭐야.